자, 만나서 반갑습니다. DeDanJang입니다. 리링크 사월 업데이트 이후 진 혹은 아이템 정리, 소지품 정리 팁입니다. 어, 솔직히 이거는 이제 좀 사람 by 사람은 어, 사바사긴 한데, 요즘에 일괄연성으로 해갖고 이제 상급 연성 땡기고, 어, 이전 영상에서 말했듯이 어, 요즘에는 좀 리세마라, 리세마라라기보다는 정확하게는 이 상급 연성에서 나오는 전용진 플러스 딜진을 챙기기 위해서 좀 이것저것 정리하다 보니까 느낀 혹은 이제 제가 편하다고 생각한 혹은 의도한 게 아닐까라는 그런 방식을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シェロちゃん秘 蔵の楽しみ券を ご希望ですね。
자, 일단 기본적으로 만물상 쿠-, 럭키 쿠폰을 먹으려면은 이제 treasure를 이제 소재를 교환하는 방법이 있고, 그런데 treasure 같은 경우에는 뭐 솔직히 오토 돌려놓은 거 아니면은 여유가 없을 수, 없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하루 종일 게임하는 거 아닌 이상, 혹은 하루 종일 오토 돌리는 거 아닌 이상 treasure는 언젠가 동나는 거고, 또 일단은 뭐 뉴비 입장에서 좀 남겨놔야 되는 것도 있고요. 그래서 treasure는 넘치는 거 아닌 이상, 그리고 넘쳐도 결국에는 동은 나 있다, 동은 난다. 그래서 좀 한정적인 소재라고 보면 되고, 자, 그럼 여기서 설명할 거는 진입니다. 진 같은 경우에는 뭐 저는 이제 지금 삼천칠백 개 이것도 정리한 거예요. 정리하고 오토 돌려서 또 늘어난 건데, 어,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다 잠그는 게 맞습니다. 강화된 거를 잠그고, 그다음에 강화 안 된 거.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이제 또 오월에 진합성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는데, 저는 그냥 랜덤 방식으로 나올 것 같아서 뭐, 뭐 예를 들어서 스턴 회복 성능에 회포, stun regeneration을 섞어야 된다 이런 개념은 아닐 것 같다는 느낌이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제 기준이라는 거. 그래서 따라 하셔도 되고 안 따라 하셔도 됩니다. 뭐 좀 불안하다 싶으면은 일단 저는 종류는 한 가지씩은 다 잠궈놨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스턴 혼, 스턴 혼신, 스턴 혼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쓸 일이 많으실 것 같아갖고 뭐 스턴 혼신 같은 경우에는 뭐 네 개 있으면은 그래서 그렇게 쟁겨놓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뭐 혼신 같은 경우에는 혼신은 이제 많이 써봐야 두 개죠. 십오, 십오 해갖고, 근데 보통 한 개 쓰니까 이것도 보통 스턴은 이제 다른 거 종류별로 쓰니까 그래서 뭐 이제 두 개 정도만 남겨놨는데, 뭐 여유 있으면은 사 인분 본인 캐릭터 세 명 해갖고 사 인분 정도 남겨놓고, 어 저는 그 외에는 뭐 스턴 폭군 하나, 뭐 약점 공격 하나, 뭐 스턴 상한, 스턴 상한은 또 쓸 일이 많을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좀 많이 쓰는 법한 거죠. 상한, 뭐 폭군, 뭐 혼신, 뭐 결사 이런 것들은 뭐 또 채용 극한으로 땡겨올 수도 있으니까 콤보 보너스 뭐 이런 것도. 그래서 웬만하면은 한 개씩 혹은 네 개씩, 한 개 내지는 네 개, 혹은 회피 성능도, 어, 뭐 솔직히 회피 성능도 캐릭터마다 본캐 하나만 쓰지 엠씨까지 주는 경우는 거의 없긴 한데, 그래서 일단은 모르니까 이제 정, 적용을 해놨다. 이건 다 이거 풀어야겠네요.
아무튼 부동도 요즘에 좀 많이 value가 떨어졌죠. 그래서 좀 하나씩 남겨놓고 퀵어빌 맹렬 같은 경우에는 네 개. 왜냐면은 또 혹시 모르니까. 혹시 모르니까. 고양도 네 개. 뭐 이런 식으로 명경지수도 네 개. 뭐 포션은 한 개. 왜냐면 포션은 나밖에 안 쓰니까. 뭐 자동부활 네 개. 뭐 근성 네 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잠궈놨습니다. 잠궈놓고 이제 지는 일괄 정리가 있죠. 일괄 교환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필요한 거 다 잠그고 뭐 사성짜리 사, 사 단계짜리에서도 필요한 게 있으면은 잠그고 그렇게 해가지고 다 잠그고 이런 식으로 그냥 일괄 정리를 해버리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강화 완료 포함도 넣었는데 강화 완료 포함을 넣어야 이제 막 건곤일척 이런 것들 있죠. 건곤일척 이런 거가 어 같이 갈립니다. 아, 이게 건곤일척이나 요즘에 이제 베이못을 돌다 보니까 막 건곤일척 이런 것들이 좀 거슬리는 게 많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강화 완료까지 넣는다. 그래서 항상 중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잠금 기능이 필요하다. 제가 봤을 때는 의도가 그건 것 같아요. 이제 정확하게는 이제 몬헌 월드나 이제 몬헌의 몬헌 훨씬 도스 시절 구작만 하더라도 검색 기능이 있었는데, 예, <laughs> 아쉽게도 여기는 검색 기능은 없고 잠궈서 일괄 정리해라 라는 진해는 있는 시스템인데, 문제는 가오입니다. 가오는 일괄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좀 신경을 써야 되는 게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이제 뭐 이번에 나온 시에테 송 제외하면은 솔직히 다 숨결이죠. 크리 십 혹은 많이 쳐줘야 크리 구, 팔. 근데 저는 크리 구까지만 남겨놓고 그 외에는 다 갈았습니다. 그 정도로 이제 기존 캐릭터들은 크리 백 맞추는 게 거의 필수죠. 안 맞출 수가 없어. <laughs> 그래서 크리 백을 맞추기 위한 숨결 제외하면은 단절, 뭐 요새, 경애 이런 거는 솔직히 쓸 일이 없을 것 같아요. 뭐 나중에 산달폰이나 아니면은 뭐 이번에 나온 송시에테 같은 경우에는 크리가 기본적으로 구십까지, 어 크리 한 개 돌파해서 크리 이십을 챙기면은 크리가 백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굳이 숨결을 쓸 이유가 없죠. 그래서 이제 그나마 단절, 요새, 경애가 쓸 일이 생기지만 송시에테를 안 한다면 뭐 그 외에는 다 갈아도 되, 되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이라서 이것도 정리 많이 했어요. 단절, 요새, 그리고 경애는 아직 정리를 안 했는데 단절, 요새 다 정리하고 숨결은 십에서 구 정도만 남겨놨다. 크리. 거기서도 이제 뭐 맹렬, 뭐 자동부활, 아니면 뭐 맹렬 근성, 아니면 뭐 맹렬 피흡, 뭐 피흡 맹렬 다양하죠. 뭐 결사 칠, 뭐 아니면은 뭐 물론 가장 베스트는 상한 칠, 오긴 하지만 뭐 퀵차지 칠, 오도 뭐 좋고 뭐 아무튼 압축시킬 수 있는 거는 최대한 저거고, 어쨌든 크리 십짜리는 대부분 남겨놨다. 어 뭐 애지간히 쓰레기 아니 뭐 제약내성 이런 거 아닌 이상. 아무튼 그렇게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보통 이제 두 개 붙어있는 옵션들인데, 그리고 레벨도 남겨놓겠다 하면은 칠 이하는 가르시면 됩니다. 육 이하는, 그러니까 칠 이하는 최대 뜰 수 있는 게 칠, 칠, 오인데 칠, 뭐 예를 들어서 육 레벨이다. 메인 옵션이 육이다. 그러면은 칠이 안 뜨죠. 그래서 육 이하로, 메인 옵션 이하로만 숫자가 뜨기 때문에 뭐 오 레벨이면 오, 오, 오 이게 최대고 뭐 오, 칠, 오 이렇게 안 뜹니다. 그래서 어 그거를 정리한다. 저, 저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오를 그렇게 정리해갖고 한 땀 한 땀 이제 근데 생각보다 금방 정리해요. 또 하다 보면. 그래서 최대한 럭키 쿠폰을 손해 안 보고 이득을 보기 위해서 그렇게 정리를 하고 있다. 아, 아무튼 좀 피곤한데 결과적으로는 가오도 다 잠그고 하면 된다. 어. 일괄 정리가 없어도 가오는 딱 필요한 것만 가, 잠그고 무지성으로 싹 정리를 하면 됩니다. 어떤 방식으로 보호 이제 보, 잠그면은 보호 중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필요한 것만 골라서, 필요 없는 걸 하나하나 확인하는 것보다 필요 있어 보이는 것만 딱 골라서 잠그고 나머지는 다 미보호로 체크한 다음에 다 일괄 그냥 따다다닥 이렇게 정리해버리면 된다. 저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뭐, 아, 나는 쿠폰 필요 없고 빨리 하고 싶다 그러면은 어, 대장간에 가가지고 쓰지 않는 무기에다가 가호 부여해가지고 사는 방법이 있습니다만, 저는 이제 럭키 쿠폰을 손해보는 게 싫어가지고 어, 요즘에는 이렇게 하고 있다. 어쨌든 인벤 정리, 어, 정확하게는 만물상 럭키 쿠폰 교환 정리하는 데 있어서 팁이 되지 않을까 하는 영상이었고요. 영상은 여기까지.